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리고요. 주관적인 의견이 담겨있는 만큼 투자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한미사이언스 보도록 할게요. 코드번호 공공팔 구삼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삼일 금요일 오후 세 시 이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한미약품 코로나 백신 위탁 생산 기대감에 급등. 자, 지금 정부가 팔월부터 국내 제약사 해외 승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생산한다는 로드맵을 밝힌 가운데 한미약품이 후보군으로 거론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 정부는 지난 십오일 백브리핑에서 국내 제약사 한 곳이 해외 승인 백신 중 하나를 생산한다고 발표하면서 해외 백, 백신 위탁 생산 씨엠오 유력 후보로 지씨 녹십자 한미약품이 거론되고 있다. 지금 현재 뭐 그 해외 유력, 어, 백신 제약사는 뭐 모더나가 되겠죠. 그래서 뭐 지금 현재 뭐 녹십자라든지 뭐 한미약품 둘 중에는 하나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있습니다만, 현재 이제 재밌는 거는 이제 녹십자 같은 경우는 어, 그 지금 모더나 유통 쪽을 좀 담당하고 있죠. 유통을 담당하고 있고, 어, 그리고 뭐 생산 시설 같은 경우는 이제 한미약품 쪽에서 또 대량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엠알엔에이 백신을 생산해 본 이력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미약품이 지난 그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에서 어, 우리는, 어, 엠알, 엠알엔에이 백신과 디엔에이 백신 이것을 생산할 수 있는 생산 시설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이 모더나 유통을 담당했던 이 녹십자로 갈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얘기한 이력이 있는, 어, 한미약품 쪽으로 갈 것인지 그거는 지금 뭐 알 수 없는 거죠. 사실 뭐 내부자들 정도만 뭐 알 수 있는 정도겠죠. 그래서 저기 어딥니까? 저기 평택 바이오플랜트 한미약품.
여기서 조금 엠알알, 엠알엔에이 백신, 모더나 백신, 백신에 있어갖고, 어, 대량 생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지금, 어, 십억, 연간 최대 십억 도즈 정도 뭐 양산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한미약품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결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주가로 현재 반영되고 있지 않나. 자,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제 주가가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지금 뭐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현재 지금 이, 이 라인에서 지금 매물대 소화 과정을 좀 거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미약품 한번 볼까요? 한미약품 역시 어, 지금 오늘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줬네요. 외국인들, 기관들 매수세 들어와주면서 지금 요 저항 라인을 좀 돌파해주면서 오늘 좀 슈팅이 나왔네요. 그래서 좀 한미약품 역시 뭐 요 라인대로 매물대가 좀 많기 때문에 좀 소화를 시켜가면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고, 한미사이언스도 지금 뭐 이 라인에서 지금 공방 중이긴 하고, 어, 오늘 다시 어제 음봉을 띄워줬으나 오늘 다시 재차, 어, 양봉으로 마무리, 삼일선, 삼일선까지는 뭐 못 갔지만 그래도 오일선은 좀 안착해주는 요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최종 오늘, 어, 순매수를 보면 이 외국인들이 소폭 매수를 해줬고, 기관 연기금이 또 소폭을, 소폭 매수해줬네요. 자, 주봉. 주봉상으로도 이십일선 돌, 돌파. 차트가 굉장히 좋네요. 그래서 요번 주는 이제 칠만 사천오백 원까지 찍고, 찍으면서, 어, 이제 이십일선 돌파한 상황이고, 월봉도 역시 지금 육십일선을, 육십일선, 오일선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향후 뭐 한 팔만 원대 부근에서는 좀 저항을 받을 수 있겠고, 자, 일봉상으로도 현재 구간을 조금 소화시켜 가면서 이제 가지 않을까. 자, 그 기대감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어, 주가는 계속 좀 고공행진을 하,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도 백이십 선 인근까지 갔단 말이죠. 그러면 다시 한번, 어, 테스트가 갈 수 있는 만큼 한 뭐 요런 라인에서 사, 산다기보다도, 어, 한 이런 백이십 선 인근 여기서 이제 좀 신규 접근을 해보는 것을 좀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십일 선도 살 꺾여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어쨌든 이 구름대를 소화해 나가면서 간다라고 하면 이 구름대를 안착하게 되면 이제 전고점 돌파가 나오겠죠. 돌파 시도가 나오겠죠. 여기 이 라인도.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한미약품 오늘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향후, 어, 그럼 씨엠오 모더나 관련해 갖고 씨엠오 가능성을 좀 보면서, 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뭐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무료로 종목을 추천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이렇게 상단 부분에 AP투자연구소라고 뜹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시면 이렇게 AP투자연구소 저희 홈페이지가 뜨게 되고요. 여기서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어, 단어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하루하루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한 승률 그리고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요걸 한번 클릭해 보시겠습니다. 하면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이제 사이트가 뜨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 보셔야 하는 사항들 여섯 가지 꼭 읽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거를 이제 읽어 보셔야지, 어, 무료 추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이 돼 있는 거니까 꼭 읽어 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소장님께서 아침 일곱 시 오십육 분부터 해갖고 이렇게 미국 증시에 대한 어떤 시황 그리고, 어, 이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쭉쭉 넘기면 이제 아홉 시, 아홉 시부터 해갖고 무료 추천 종목명이 나가죠. 그리고 가격, 매수가, 그리고 이제 목표가랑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표가는 목표가대로 수익을 보시면 이제 대응을 하시고요. 손절이 만약에 난다, 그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손절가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소량으로 이렇게, 어, 연습해보는 차원에서 하셔야 한다라는 것, 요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루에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추천이 나갑니다.
어쨌든 지금 뭐 하락 상승하면 이제 상승한 대로 이렇게 이제 차트로서 이제 보여주시고요. 하락하면 이제 하락한 종목에 대해서도 그에 따른 부분을 이제 손절가로 이제 대, 그 대응을 제시해 주셨으니까 어, 요런 부분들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무료 추천 종목들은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혹시나 종목 추천이 필요하시거나 주식시장의 시황의 흐름에 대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갖고 많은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